음? 아니 이거 미쳤는데? 좀 이렇게 깊은 맛이 나지? 이거 식감 뭐야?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너무 많이 깎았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깍언니입니다. 지난번 오사연템이었던 남해유자청이 정말 큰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남해유자청 사장님과 유자 농가에서도 감사의 인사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오사연템과 사연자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얼마에 가져갈게. 젠, 젠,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브레인 코퍼레이션 서대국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팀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들고 온 오사연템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제가 오늘 들고 온 상품은 바로 꼬레아 국물 떡볶이입니다.
얼마에 가져갈게.
와! 대박! 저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데 게다가 국물 떡볶이라니. 팀장님, 요거 들고 오시게 된 사연이 있고 너무 궁금합니다.
저희가 작년에 행사들이 좀 많이 잡혀 있어서 재고를 많이 생산을 했었는데 좀 부득이하게 좀 취소가 되면서 재고가 많이 쌓이게 됐고 어떻게 재고 소진을 하지라는 이런 고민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소상공인들을 이제 좀 돕는 이런 깍언니 유튜브 채널을 접하게 돼서 직접 연락을 드리고 이렇게 좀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너무 잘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은 팀장님, 요 꼬레아 국물 떡볶이 소개 한번 해주세요.
우선 저희 꼬레아 국물 떡볶이는
어렸을 적에 어머니가 이제 집에서 만들어 주신 이제 떡볶이, 시장통에서 먹던 떡볶이, 그다음에 골목길에서 먹던 떡볶이.
이런 이제 추억의 맛을 좀 되살리기 위해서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만들게 된 제품입니다.
아, 그렇군요. 하긴 요즘 학교 앞 분식 떡볶이 그 추억의 맛 찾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네.
저 요즘 다시 그 맛을 좀 다시 느끼고 싶거든요. 근데 이거 솔직하게 정말 맛있나요?
네. 네, 정말 이제 수없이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맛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습니다.
아, 한 몇 번 정도 테스트 하셨는데요?
한 100번 정도는 그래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와, 정말 맛이 없을 수 없겠어요. 그러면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네, 조리가 완성되었는데요. 정확하게 딱 7분이 걸렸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와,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와, 일단 먼저 국물 떡볶이니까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이거 국물 뭐예요? 국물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약간 멸치 육수 느낌 나는데?
네, 맞습니다.
맞나요? 아니, 너무 떡볶이가 어쩜 이렇게 깊은 맛이 나지? 되게 맵지만 않고 칼칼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감칠맛도 조금 있으시고.
되게 네, 감칠맛이 나고 되게 칼칼하고 맛있어요.
네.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식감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쫀득쫀득해요?
이게 저희가 떡이 이렇게 쭉 늘리시면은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게 보이거든요.
우와,
이게 쫀득쫀득한 이 식감이 그 특허 기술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허를 받았구나.
네, 맞습니다.
아니, 이 식감 때문이라도 또 사 먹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묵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니, 어묵 무슨 일이야? 어묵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네.
이거 고급 어묵집 그 맛이 나는데요?
어묵을 저희가 만든 그 제조사가 어묵만 30년 동안 제작을 하신 그 장인분이 만드셔가지고 아마 드셔보시면 좀 더 맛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장인분의 어묵이군요.
네.
제가 먹었던 밀키트 떡볶이 중에 1위입니다. 꼬레아 국물 떡볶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치즈랑 삶은 계란을 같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뭔가 든든한 한 끼 조합으로 드실 때는 주먹밥이랑 라면 사리를 넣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깔끔한 조합을 원하시면 단무지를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가격 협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꼬레아 국물 떡볶이 최저가를 지금 찾아봤는데요. 한 봉에 7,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저희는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팀장님.
네.
이거 유통기한이 얼마 정도 남았죠?
6월 2일, 6월 18일 랜덤 출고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짧네요, 팀장님.
네.
아, 그러면 정말 싸게 주셔야겠다. 그럼 팀장님이 준비하신 가격 얼마인지 공개해 주시죠.
네. 정상 가격이 이제 11,000원이고 이제 최저가가 7,500원인데 저희가 한 봉에 4,000원까지 한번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4,000원이요?
네.
팀장님 이거, 물론 싸게 주셨는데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요.
네.
조금만 더 깎아주세요.
그러면은 3,500원 정도.
3,500원이요?
네.
팀장님 여기 깍언니예요. 깍언니 우리 고객님들 엄청 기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금 더 안 될까요?
아, 근데 그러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 한 봉에 2,000원은 가야 될 것 같아요, 팀장님.
네. 2,000원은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안 돼요?
아, 왜냐면 저희가 깍언님도 드셔보셨겠지만 퀄리티가 정말 낮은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2,000원을 판매하는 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제가 너무 많이 깎았나 봅니다. 그러면은 이건 어떨까요? 1+1 5,900원 어떠세요?
네. 5,900원. 그러면 이거는 대표님한테 전화를 해서 한번 확인을 받고 말씀을 드려도 괜찮아요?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전화하세요. 빨리 하세요. 5,900원 되면 좋겠다. 1+1인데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된 거예요?
5,900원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와, 대박! 박수! <laughs> 팀장님 최고!
아, 감사합니다.
팀장님, 근데 요거 재고가 어느 정도 남아있나요?
약 1만 개 정도 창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1만 개면은 1+1 하면 5,000 세트네요?
네, 맞습니다.
금방 품절 되겠는데요? 진행 기간은 4월 1일부터 4월 8일까지 단 일주일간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꼭 지금 바로 달려가서 주문해주세요. 오늘도 깎았다. 꼬레아 국물 떡볶이 1+1 5,900원 깎기 성공!
오늘도 깎아줄게.
네, 지난번 유자청 이후로 많은 사장님들께서 사연과 함께 문의를 주셨는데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사연을 받고 있으니 아래 메일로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어떤 오사연템과 사연자분을 만나게 될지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깍언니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팀장님, 이거 많은 분들이 또 구매를 하실 텐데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이제 배송을 받으셔서 도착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드시지 않을 거면은 냉동실에 바로 넣어서 냉동을 시켜주시고 드실 때는 바로 해동을 해서 바로 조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재냉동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재냉동은 최대한 지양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